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레트입니다. 어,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운데 저희 뭐 카라반이나 모터홈이나 이제 뭐 저희 텐트라반 같은 트레일러에 요즘 에어컨들 많이 사용하시죠. 그런데 에어컨 사용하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어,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온다, 냉기가 약하다 이렇게 느끼실 때 있, 있으시잖아요. 어, 저 같은 경우도 요 최근에 어, 저는 이제 이파람 에어컨을 사용하는데 최근에 냉기가 좀 약하다고 느껴져서 티엔티에 저희 방문을 해서 점검을 받았거든요. 근데 가스가 저는 다 있을 줄 알았더니 가스를 측정했더니 가스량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제 아브라 대표님께서 여름이 이제 왔으니까 여름맞이 기념해가지고 이제 가스 충전을 이제 삼만 원에 그 이벤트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만약에 냉기가 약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티엔티 방문하셔가지고 가스를 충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가스를 충전시키면은 뭐 다른데 뭐 에어컨 기사님들이나 이렇게 불러서 가스를 충전시키면 뭐 출장비랑 이것저것 해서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를 어 가격이 측정돼 있더라고요. 근데 지금 티엔티에서는 여름맞이 행사에서 이벤트성으로 어 가스 주입하는데 삼만 원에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어 방, 그 에어컨이 좀 시원하지 않다 느끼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에어컨 점검 받으시고 가스 충전, 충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카라반이나 트레일러, 저희 텐트라반 같은 경우는 어, 스토리박스에 실외기를 설치하다 보니까 이게 가만히 고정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차를 견인하다 보니까 아무리 운전을 조심하더라도 뭐 방지턱을 넘는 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가스가 조금은 빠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은 가스를 충전시켜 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 행사하고 있으니까 어, 칠월 말까지 행사를 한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음, 되도록이면 충전하실 때 어, 빨리 방문하셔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혜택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이벤트는 쭉 계속 하시는 게 아니고 짧게 하는 거니까 빨리 방문하셔가지고 <laughs> 에어컨 가스 충전하셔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랄게요. 그럼 안녕.